씨를 무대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너무나 네 깜찍한 미소를 취재진분들께 네, 오른쪽 끝까지도 바라봐 주고 계시는 배우 홍화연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오시는 분들마다 이 영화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어떠세요, 화연 씨는?
일단 같은 회사 선배님인 한효주 선배님 나오셔서 기대 많이 하고 있고 저랑 같이 연기 공부했던 염하정이라는 배우도 출연하기 때문에 기대하면서 왔습니다.
와, 후배로서 선배님과 함께 동료까지 응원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여기 함께 해주셨는데 영화 어떨 것 같아요? 좀 기대 심리가 있으시다면 어떤 기대가 좀 있으실까요?
최근에 센 작품들을 되게 본 지가 좀 오래돼서 좀 강한 자극을 받으러 왔습니다. 네.
와, 아니 너무 좋은데 강한 자극을 받으러 독전2에 오신 거죠? 그러면 화이팅 메시지를 한 번만 남겨주시면 마지막으로. 네.
독전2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화연 씨. 네, 고맙습니다. 와, 역시 정말 연기를 하시는 많은 후배님들도 강한 자극을 받으러 왔다.